김경문 감독의 한숨. 민우, 스윙 문제로 1군에서 제외? 내가 스윙을 아는데. 김경문 체제 첫 등판 필승조, 원지 만의 1군 말소 이유는 내가 민우의 스윙을 파악하고 있는데. 김경문 감독이 지휘하는 한화는 7일 대전 한화생명이글스파크에서 열리는 2024 신한 SOL 뱅 KBO리그 NC 다이노스와의 홈경기를 치른다. 이날 경기를 앞두고 한화는 선발 투수 리카르도 산체스를 1군 엔트리에 등록하며 이민우를 말소했다. 이민우는 지난 6일 수원에서 열린 KT전에서 팀이 1대0으로 앞선 상황에서 선발 투수 류현진에게서 마운드를 넘겨받았으나 선두 타자 배정대에게 내야 안타를 허용한 후 1루수의 실책으로 주자가 2루까지 갔다. 이어 대타 오재일에게 볼넷을 내주며 무사 1, 2루 상황이 되자 김규연으로 교체됐다. 주현상 외에는 이번 시즌 한화 불펜에서 꾸준히 좋은 성적을 보였던 투수였다. 셋업맨으로 안정감을 보여주던 이민우는 2일 대구 삼성전에서 아웃카운트를 잡지 못하고 2피안타 1실점을 기록했고 3일의 휴식 후 다시 마운드에 올랐지만 이번에도 제 역할을 못한 뒤 결국 엔트리에서 빠지게 되었다. 7일 경기 전 김경문 감독은 민우는 우리 팀의 최고 필승조다. 그런데 3일 이상 쉬고 나갔는데도 자기 스윙이 나오지 않았다. 자기는 괜찮다고 했지만 감독의 눈에는 좋은 점과 나쁜 점이 모두 보인다. 좋은 리듬이 어제는 좋지 않았다. 한 타자를 상대한 뒤 교체하려다가 그래도 한 타자 더 기다렸는데 1, 2루 상황이 되었다. 고 회상했다. 김 감독은 민우는 나이 어린 선수도 아니고 팀의 공헌도가 있는 선수다. 그래서 2군으로 보내지 않고 여기 1군에서 몸을 만들기로 했다. 팀의 기여도가 높은 특히 30이 넘은 선수들은 그런 점이 필요하다고 본다. 며 여기서 선수들과 같이 몸을 만들어서 10일 뒤에 건강하게 돌아오자고 했다. 고 전했다. 그러면서 김경문 감독은 대신 그 뒤에 또 좋은 투수 하나를 봤다. 고 말했다. 위기 상황에서 이민우에게 마운드를 넘겨받은 김규연은 김상수와 로하스를 땅볼로 처리하며 무실점으로 이닝을 마쳤고 8회 말에도 올라와 3자 범퇴로 KT 타선을 묶으며 2이닝 퍼펙트로 시즌 첫 홀드를 기록했다. 김경문 감독은 언제 내보내도 될 만큼 좋은 모습을 보였다.
승리조에 가깝게 던져도 되겠다는 자신감이 생겼다. 고 김규현을 칭찬하며 그렇게 하면 팀에 큰 도움이 된다. 박빙의 상황에서 잘 막아내면 우리에게 기회가 온다. 고 덧붙였다. 한편 이날 NC의 선발 투수 카스타노를 상대하는 한화는 황영묵, 이루수, 하주석, 유격수, 김태연, 1루수, 노시환, 3루수, 안치홍, 지명타자, 채은성, 우익수, 최재훈, 포수, 최인호, 좌익수, 장진혁, 중견수 순으로 선발 라인업을 꾸렸다. 대구 삼성전에서 펜스와 충돌한 후 가슴 통증으로 결장했던 페레자는 대타로 대기한다. 90도 인사 후 뜨거운 포옹. 김경문과 강인권의 운명적인 재회. 사제의 인연에서 감독으로 대결하게 된 김경문, 66, 한화 이글스 감독과 강인권, 52, NC 다이노스 감독이 그라운드에서 감격적인 포옹을 나눴다. 한화와 NC는 7일 대전 한화생명 이글스파크에서 2024 신한 SOL 뱅 KBO 리그 정규 시즌 경기를 치른다. 양 팀의 대결은 현재까지 3승 1무 1패로 NC가 우위를 점하고 있다. 이날은 김경문 감독이 처음으로 대전 팬들 앞에 나서는 날이다. 지난 2일 한화와 계약한 김 감독은 4일부터 수원 KT 위즈파크에서 KT 위즈와 원정 3연전을 통해 데뷔전을 가졌다. 첫 시리즈를 3연승으로 마친 김 감독은 이날 통산 900승에도 도전한다. 또한 2011년 8월부터 2018년 6월까지 창단 감독으로 몸담았던 NC와의 맞대결은 특별한 의미를 지닌다. 김 감독은 NC에서 신생팀의 기틀을 마련하며 강팀으로 성장시켰다. 1군 진입 2년차인 2014년에는 포스트시즌 진출에 성공했고 2016년에는 팀을 처음으로 한국 시리즈까지 이끌었다. 강인권 감독과의 인연도 깊다. 두산 시절에는 배터리 코치 감독과 선수로 함께했고 2012년부터 2014년에는 NC에서 감독 코치로 함께 지냈다. 강 감독은 두산에서 불펜 코치를 할 때 NC 창단 소식을 듣고 김경문 감독님께서 전화로 함께할 생각이 있는지 물으셔서 창단 멤버로 합류하게 됐다. 고 회상했다. 김 감독은 7일 경기 전 예전에 몸담았던 팀이고 강 감독과도 잘 아는 사이다 며 경기는 경기인 만큼 각자 팀의 팬들을 위해 좋은 경기를 펼치겠다. 고 말했다.
인터뷰 후 강 감독이 경기장에 도착했고, 김 감독과 그라운드에서 만나자마자 90도로 허리를 숙이며 인사했다. 김 감독도 모자챙을 가볍게 잡으며 답례했다. 두 감독은 뜨거운 포옹으로 인사를 나누었다. 강 감독은 행복해하시는 모습에 저도 기쁘다. 현장에 오시기 위해 많은 준비를 하셨기에 더욱 감동적이다. 고 말했다. 강 감독은 이번 시리즈를 앞두고 축하드릴 일은 축하드리고 경기에 들어가면 제가 얼마나 성장했는지 보여드려야 감독님도 뿌듯하실 것 같고 했다. 이처럼 시리즈 전 0.5경기 차였던 두 팀은 치열한 승부를 펼칠 예정이다. 한화 이글스, 김경문 감독 부임 후 3연승. 가을 야구 가능성 폭발. 한화 이글스가 가을 야구를 향한 시동을 다시 걸고 있다. 달감독, 김경문 감독의 부임 이후 치른 세 경기를 모두 승리하며 분위기 반전에 성공했다. 지난 6일 수원 KT위즈파크에서는 2024 신한 SOL뱅크 KBO 리그 KT 위즈와 한화 이글스의 경기가 열렸다. 류현진을 선발 투수로 내세운 한화는 엄상백이 등판한 KT를 6대0으로 꺾으며 주중 3연전을 스윕했다. 순위는 8위에서 7위로 한 계단 상승했다. 경기 내용도 뛰어났다. 다소 부진했던 류현진은 조금씩 자신의 페이스를 되찾고 있으며 주포 노시환은 15호 홈런을 터뜨리며 타선의 활력을 불어넣고 있다. 팬들은 지난해 한국 시리즈 준우승팀 KT의 3연승을 거둔 김경문 감독에게 벌써부터 큰 기대를 걸고 있다. 승리뿐만 아니라 팀의 집중력이 눈에 띄게 좋아진 점에 대해 정말 달라졌다 라는 말이 나온다. 점수차가 적은 상황에서도 역전당할 거라는 압박감이 예전보다 훨씬 줄어들었다는 평가다. 3월에 보여줬던 힘이 다시 나오는 것 같다는 반응도 있다. 노시환을 중심으로 타선이 더욱 견고해지고 있다는 것이다. 가을 야구를 노래하는 팬들도 늘어나고 있다. NC와의 주말 3연전에서 위닝 시리즈만 기록해도 분위기를 탄다는 기대가 크다. 오늘 NC와의 경기에서 김 감독은 산체스를 선발로 내세웠다. 산체스는 올해 9경기에 출전해 2승 1패 평균 자책점 3.35를 기록 중이다. NC는 카스타노 11경기 3승 3패 평균 자책점 3.97가 등판한다.